그 고풍스러운 통나무 집은 수제 목재를 가지고 얼마나 참 훌륭하게 지어졌는지, 이 집은 잡지 표지에 등장할 정도로 잘 지은 집이었습니다. 하지만 집 그 바깥 자체는 그 집의 가치의 절반에 지나지 않습니다. 그 안으로 들어가 보면 대대로 전해 내려와서 그 집에 얽힌 여러 가지 기억들을 담고 있는 가보들이 벽에 걸려 있었습니다. 탁자 위에는 손으로 직접 엮은 달걀 바구니가 있고, 오래된 그 비스켓 보드도 있고, 그리고 등잔이 놓여 있었고, 현관문에는 낡은 중절모 하나가 걸려 있었습니다. 집주인은 집안 물품 하나하나에 얘기가 깃들어 있다고 그렇게 자랑스럽게 말합니다. 하나님이 모세에게 성막 짓는 법을 알려주셨을 때 각각의 그 세세한 명령 뒤에도 얘기가 담겨 있었어요. 성막은 입구가 하나밖에 없었는데, 이것은 마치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가는 길이 오직 하나밖에 없다는 걸 말해주고, 또 두꺼운 그 휘장이 하나님의 임재하시는 지성소와 사람들 사이를 가로막고 있었던 것처럼 우리의 죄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로막고 있다는 것을 상징합니다. 그 지성소 안쪽에 있는 하나님의 안에는 하나님의 그 임재를 상징하는 언약궤가 그 속에 있었습니다. 대제사장은 <clears throat> 장차 오실 더 위대한 제사장 예수 그리스도의 전신이었습니다. 희생제물의 피는 그리스도의 온전한 희생을 예시했습니다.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. 히브리서 9장 12절이죠. 이 모든 것들은 그리스도와 그분께 우리를 위해서 이루실 일을 얘기하고 있었던 것입니다. 주님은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고 그 일을 행하셨던 겁니다.
예수님은 그분의 이 얘기 속으로 우리를 초대하고 계십니다. 우리에게 특별한 의미가 있는 것들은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? 또 왜 그렇습니까? 그런 것들과 관련해서 어떤 얘기들을 여러분이 할 수가 있어요? 어떻게 하면 그 물건들을 통해서 사람들이 예수님께 더 다가갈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을까요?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시려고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짊어지셨습니다. 아멘.